어서 오십시오. 환영합니다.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, 테리입니다. 앞서 영상에, 오늘 교감 영상에 누리와 함께 있는 테리입니다. 견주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책할 때 어떤 사람은, 음, 어떤 사람 또는 어떤 강아지는 막 짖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안 짖을 때가 있는데 이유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. 무슨 이유로 어떤 사람이나 동물은 짖고 어떤 때는 그냥 짖지 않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. 산책할 때 사람 또는, 음, 강아지를 보면은 엄마와 이모를 믿고 얌전히 기다려주길, 음, 원하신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. 어, 그리고 산책할 때 어쩌다 테리는 이모 다리에 왜 오줌을 싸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. 그런 일이 있군요. 네. 왜 다리에 오줌을 싸는지. 어, 그리고 벨라는 이제 함께하고 있는 고양이거든요. 벨라도 막 따라다니면서 짖지 말아달라고요. 그러면 엄마는 슬픈데 그러지 말아줬으면 좋겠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. 어, 그리고 엄마와 이모는 음, 둘이 얘기할 때 막 짖지 말고, 어, 얌전히 있었으면 좋겠다고요. 전해주길 원하셨고요. 전화할 때도 얌전히 있어줘 라고. 어, 짖는 것에 대한 이 전체적인 주제가요, 짖는 것에 대한, 음, 그런 이야기들이에요. 어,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. 무엇이 문제일까요? 네, 교감을 마쳤고요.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. 어, 테리를 보면서 느껴지는 건요, 고집과 활발함이 합쳐진 느낌이었어요. 그 활발함 안에 참견도 있어요. 다른 말로는 관심도 많아요. 어, 참 바쁘게 생활한다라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런 것들이 전해지고 있었어요. 테리 안녕 인사를 건넸습니다. 안녕하세요 라고 하고 있었는데요. 그 인사를 가볍게 받아들여요. 뭐랄까 삐딱한 중학생의 느낌이랄까요? 테리 안녕 하는데 어, 무시하자니 그렇고 어, 별로 마음은 안 들고 그런 상태 같아요. 가볍게 받아들여요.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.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? 라고 물었습니다. 음, 네, 나는 감추는 게 없으니까요. 라고 합니다.
산책할 때 어떤 사람 또는 어떤 강아지는 막 짖고 또 어떤 사람 또 다른 강아지는 안, 짖, 안 짖을 때도 있는데 이유가 있니? 라고 물었습니다. 그건 나보다 강해 보이거나 또는 약해 보이거나 하는 차이입니다. 라고 하고 있어요. 그걸 뭘로 판단하는데? 라고 물었는데요. 느낌이요. 그리고 시선으로도 알 수 있어요. 날 두려워하는지 정도는 금방 알아요. 라고 합니다. 네, 저 사람이 나보다 강한지 약한지의 판단에 따라서 짖고 안 짖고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산책할 때 사람 또는 강아지를 보면은 어, 엄마를 믿고 뒤로 가서 얌전히 있어달라 하시는데 엄마가 보호해 줄 거라고 지켜줄 거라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. 벨라는 대답을 이 점에 대해서는 별로 대답을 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어, 다른게 질문을 유도했습니다. 산책하면 좋으니? 라고 먼저 물었어요. 네, 좋아요. 라고 합니다. 그럼 산책하면서 무엇을 보니? 라고 또 물었어요. 주변의 모든 것을요. 시선에 들어오는 모든 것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요. 라고 합니다. 그럼 그중 가장 좋은 게 뭐야? 라고 또 물어봤어요. 엄마와 이모와 산책하는 것이지요. 라고 합니다. 네, 엄마와 이모와 산책하면서도 산책 그 같이 산책하는 자체를 가장 좋게 보는 거예요. 어떤 물건이나 상황 이런 게 아니고요. 그런데 왜 다른 사람들을 자꾸 바라보는 것일까? 라고 물었어요. 대답은 이래요. 보이니까요. 라고 또 합니다. 어, 사람이나 다른 동물 친구들을 찾고 있니? 산책하면서? 라고 물었어요. 아니요. 라고 합니다. 그러면 굳이 애써 그들을 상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널 위험하게 하거나 불편하게 하지 못하게 엄마와 이모가 지켜줄 거니까 라고 전했습니다. 테리가 할 일은 산책을 즐기는 것이지 어, 누군가를 찾으려고 이렇게 나서는 산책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전했습니다. 하루 중에 짧고 소중한 시간이잖아. 그 시간을 엄마와 이모가 지켜줄 것이니까 모두 안전하니까 아무 걱정 없이 산책을 즐겼으면 좋겠어 라고 전했습니다.
산책할 때 어쩌다 테리는 이모 다리에 어쩌다가 음, 이모 다리에 오줌을 싸는데 왜 그럴까라고 물었습니다. 내 거 라고 하고 있어요. 이모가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내가 없어도 알릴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사람에게 마킹하는 것은 이모가 매우 불쾌하게 느끼고 있으니까 주의해야 돼 라고 전했습니다. 당연히 이모에게도 하면 안 돼 라고 어, 전했어요. 조금 당황스러워 합니다. 예, 조금 당황스러워해요. 내 건데, 나의 것인데, 예, 안 된다고 하니까요. 음, 벨라 형도 막 따라다니면서 짖지 말아달라고 하셔. 엄마가 너무 그런 모습을 보면 슬프다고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. 어, 대답은 간단했습니다. 네, 어차피 나와 놀아주지도 않는걸요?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벨라 화나면 무서워. 혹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함부로 대하는 것이라면 멈춰야 될걸? 벨라가 많이 참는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. 그것이 아니라도 엄마를 슬프게 하는 행동이니까 당장에 멈춰야 돼 라고 단호하게 전했습니다. 조금 얌전해지면 많은 칭찬을 받을 수 있을 거야. 칭찬의 기쁨은 무엇보다도 행복할 걸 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사실 요즘엔 칭찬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러면은 음, 이번에는 네, 이번에는 얌전히 한번 있어봐. 얌전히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줘봐 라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 엄마나 이모가 널 많이 칭찬해 줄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. 어, 테리는 엄마나 이모가 얘기하면은 막 짖지 말고 얌전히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데, 거봐 엄마 이모도 얌전히 있으면 좋겠다고 말하잖아 라고 하니까요. 네, 그럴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. 마음에 들진 않지만 음, <laughs> 일단은 네, 그럴게요 라고 합니다. 엄마가 전화할 때도 얌전히 있어달라고 하는데 짖지 말고 라고 하니까요. 그럼 난 뭘 해야 하죠? 라고 묻습니다.
엄마가 전화를 받을 때는 조용히 옆에서 기다려주면 또 칭찬받지, 칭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전했어요. 아, 그렇군요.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칭찬을 많이 못 받아서 칭찬받는 법을 잊어버린 것 같아요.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사소한 것에도. 지금 테리는 칭찬을 많이 못 받은 것 같아요. 또 사실 오래됐대요. 칭찬받은 것이 기억에 남지 않는다라고 하니까요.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. 테리가 짖지 않아도 엄마하고 이모는 테리하고 누리, 벨라를 늘 보고 지켜보고 사랑하고 있다 저라고 전했습니다. 음, 침묵하고 있어요. 생각하고 있는 그런, 어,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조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, 칭찬해주면 잘 해줄 거예요. 칭찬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영상 하나를 보내드릴 것입니다. 이거 외로 유튜브 영상, 짧은 영상을 보내드릴 건데요. 그 영상 보시고 마찬가지로 내가 엄마나 이모가 인지하고 있음을 산책할 때 잘 먼저 전해주면은 분명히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